빼라, 빼라, 빼라. 오씨, 잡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안되겠다. 어? 오는 거니? 내가 프리 딜이니? 내가 프리 딜이니? 다 이제 차단하고 게임을 시작해볼까? 이긴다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어, 여기 있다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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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어, 어. 여기, 얘, 얘, 얘. 끌어, 끌어. 그래. 오케이, 풀 빠졌다.
야.
뭐 없니?
지금 속한 부대는 마음에 드나?
또 스킬? 얘랑, 얘랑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아, 못 터트렸어. 어? 어, 쓰레쉬 사형 선고 다 못 맞, 아, 못 맞췄어. 어어어, 씨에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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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에스. 아, 다. 아, 씨, 하나 못 놓쳤네.
운명을 피하는 것.
아, 야, 쟤 설, 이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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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렙이야, 이렙이야, 이렙이야. 이렙이라. 이거 먹으면 이렙이다. 아, 씨에스 못 먹었어.
내 화살은
이거, 이거 우리가 유리한데? 이건 쓰레쉬 끌어, 어, 이길 것 같아. 어? 이거 갈만하지 않니? 아씨. 아유, 씨에스 너무 못 먹었다. 견제한다고, 씨. 아씨! 씨에스 먹는 연습부터 차분하게. 아, 이거 왜 이렇게 못 맞춰? 스웨인 많이 한 거 맞아? 오케이, 우리도. 어? 오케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씨에스는 밀리는데 그래도 킬을 해버리구만.
멸망시켜주마.
아, 이거 밀면 안 되는데. 이거 쟤한테 프리징 했어야 되는데 조금이라도. 그래야 씨에스 차이 간격 좁히지 이 자식아.
그릇된 곳에 대고 맹세를 했.
쓰레쉬 왔다. 어, 야야야야야야야야, 그렇게 끄면 안 돼. 이 센스 마음에 안 들어. 너무 막해 게임. 아, 뭐하냐고 저걸. 저렇게 쓰면은 쟤 타이밍이 오잖아. 어, 씨.
처치했습니다.
어, 야, 야, 왔다. 잭스 왔다. 잭스 왔다. 아이씨.
적을 당했습니다.
아, 뭐하냐. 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씨, 채팅하지 말자. 하, 이렇게.
목표만 정해줘.
아, 저건 또 잘 맞췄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내가 갔으면 나 다 땄을 것 같긴 한데, 근데 너무 불리하지 그렇게 되면 게임 자체가.
전쟁을 하는 것이
나도 내가 커야 되는데. 육 렙이네? 뭐, 오케이. 프리징. 이렇게 하는 거지, 프리징. 아, 씨.
빗나가는 법이 없어.
피해주고. 라인 미네, 얘가. 왜 밀지?
보는 것도 날 건드려.
올 거야? 아, 미니맵 보다가 씨에스 하나 놓쳤네. 안 보여. 이거 쓰리씨 보이면은 육 렙 싸움이면 우리가 이기는데. 자카야 와라. 어, 쓰리씨 이거였다? 뭐야.
나이스. 됐어. 됐어. 이 정도면 됐어. 안돼, 안돼. 라인은 밀고 가야지. 다이브를 하더라도 이게 나아. 아, 칼리가 점멸을 썼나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거 다이브 각인데 자크 안 오니? 안 오네? 다이브 각이었는데. 너 혼자 못 먹어? 아, 아씨. ward checking도 안 했냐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난, 아씨. 죽을 것 같은데, 쟤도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근데 킬은 고맙다. 빼, 빼. 넌 빼. 자꾸 빼. 이거 칼리스타. 그래, 지나간 일은 생각하지 말자.
해야 할
이제부터 잘하면 돼.
학살 중입니다.
오케이. 그래도 탑이 이겨주고 있어. 학살 중이야. 아, 씨에스 무서워. Bottom이야.
돌이킬 수
조심해라. 오, 쓰레쉬 미드 갔네? 아, 풀 빠졌다. 칼리 왔다. 씨, 나 칼리 일 대일은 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죽었네? 이거 내가 한번 가져야겠구만. 다 따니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설마?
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피해는
어? 아씨.
당했습니다.
여기. 여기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나를 포함해서 너무 못해. 답답해. 게임이. 게임 플레이하는 게 너무 답답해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나 왔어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bottom아, 가지마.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왜 또 올라가, 쟤는?
제압되었습니다.
그냥 bottom 왔으면 왜 올라갔을까? 칼리스타 성장 한번 멈춰야 되는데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 저게 서폿인가 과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구원받을 길은 없어.
맵을 볼 줄 모르는 것 같은 느낌인데, 스웨인이. 상황 판단을 못해.
내 목적은 하나다.
이건 내가 합류해야 되는 거고. 여기 뭐 하나 있는데? 여기 잭스랑 있잖아. 가! 이걸 먹자고? 안돼 안돼 안돼.
가스로운 날
아, 친다고? 아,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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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위 이쪽에 빼라 빼라 빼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씨, 잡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안되겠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날아가니? 날아가니?
해야 할 일을 할 뿐이다.
저기 날아가니? 야, 이거 먹자. 그냥 이거 먹자. 이거 먹자. 생각을 깜빡했네. 아, 먹을 수 있어 우리가. 어이씨, 새끼 또 오네?
나가는 것.
빼자 빼자 빼자. 안전하게 하자. 아이씨 새끼 올라고? 오케이, 잡았어. 근데 난 죽었다. 나도.
당했습니다.
이거 뭐 게임이 뭐 이렇게 되냐? 토너먼트냐? 오? 쟤 던지네?
아, 아까워. 미드 밀러 이렇게. Bottom 다시 한번 밀러 가볼까? 아씨, 진짜 얘네 너무 우리 왜 이렇게 하는 거야 게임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왜 이래. 미쳤어. 미쳤어. 탑말로 탑 먹으러 가야겠구만. 이거 자크가 백업 갔으면 됐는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이씨, 뭐야, 미드 쌈 났어? 오, 션, 어, 무서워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진짜 뭐 이 싸움을 자꾸 이렇게 하니. 용싸움. 화염 드래곤 아주 좋아. 야, 이거 부셔야지.
난 시간
이거 먹을 거니? 어? 오는 거니? 내가 프리 딜이니?
미쳐 날뛰고
내가 프리 딜이니? 내가 프리 딜이면 이기지. 이거 바로 바론이다. 바론, 바론. 내가 바론 먹고 봤대. 상대 쓰레쉬밖에 안 남았니?
두려울
빨리, 그냥, 그냥, 그냥 빨리. Yes. 야, 이거 또 휘둘리니까 빨리 가야 돼, 우리.
아직
아, 휘둘리니까. 왜, 왜, 왜. 아, 야, 뭐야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, 씨, 뭐야. 점멸 썼네?
얘 노플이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, 왜 날 때려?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미드 밀자. 어, 오케이, 오케이.
전장의 지배자.
엄청 세, 나. 엄청 세, 진짜. 아이고, 서폿만 제대로 받쳐줬으면. 어, 이거 뭐야, 왜 들어갔니? 끌 수 있어? 끌 수 있어? 못 끄면은 그냥 이거 그냥 가야 돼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어, 뭐야.
전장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잡았다. 끝났다. 게임 끝. 게임 끝, 게임 끝. 게임 끝. 어, 이거 날 때리고 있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 피업 좀. 원딜 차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역시 바루스 완전 잘해. 프리 딜만 해주면 내가 진짜 딜 아주 잘 넣을 수 있어. Good!
승리.
수고하셨습니다.